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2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11월 23번. 빙하 융해와 해수면 상승이 지구 자전과 하루 길이에 미치는 물리적 영향. 가장 놀랍고 믿기 어려운 결과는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에 그것은 입니다. 함께 그것들이 일종의 타임머신이라는 것. 너무도 실제적이어서 그것들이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루의 길이를 우리의. 그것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빙하가 녹고 바닷물이 상승하면 중력이 밀어냅니다. 더 많은 물을 적도를 향해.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상승하면 중력이 적도 부근으로 물을 집중시킨다. 적도 부근이 부풀어 오르며 지구의 형태가 약간 더 납작해진다. 질량 분포 변화로 자전 관성이 증가해 지구 자전이 느려진다. 그 결과 하루 길이가 매년 1000분의 몇 초씩 늘어나 적어도 공룡 시대에는 하루가 23시간이었다. 빙하 융해와 해수면 상승이 중력을 재분배해 지구 자전을 느리게 하고 하루를 길게 만든다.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상승하면 중력이 적도 부근으로 물을 집중시킨다. 적도 부근이 부풀어 오르며 지구의 형태가 약간 더 납작해진다. 질량 분포 변화로 자전 관성이 증가해 지구 자전이 느려진다. 그 결과 하루 길이가 매년 1000분의 몇 초씩 늘어나 적어도 공룡 시대에는 하루가 23시간이었다.